안녕하세요. 레덕입니다. 인사해주세요, 민서씨.
안녕하세요.
레덕이 언니, 언니입니다. 아니, 레덕이 언니 동생입니다. 해야지.
레덕이 언니 동생입니다.
동생이에요?
동생이에요.
느낌 좋아요?
네. 하늘만 언니만큼 좋아요.
얼만큼 좋아요? 언니만큼 좋아요?
네.
아니면 언니를 사랑하는 만큼 좋아요?
언니를 사랑하는 만큼.
<laughs> 동생이 지금 방구 꼈어요. <laughs> 꼈잖아.
안 꼈어.
얘는 어, 자기가 방구를 껴놓고 남 탓을 많이 해요. 이따가 갑작스럽게 동생 얼굴이 나올 거예요. <laughs> 동생이 얼공하고 싶대요. <laughs> 느낌 좋나요?
네.
여기에 반짝반짝 이거 뭔지 맞춰볼래요?
스팽글.
오, 좀 아네. 얘가 조금 액체 괴물을 조금 만들 줄 알아요. 조금. <laughs>
눌러주세요. 제 거예요. 노랑나비.
한 마리가.
둔.
동생의 재롱 떨기. 느낌이 진짜 진짜 좋아요.
최고예요. 만져보세요.
느낌이 좋아 보이는 만큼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야 돼요.
구독 안 눌러주면 화낼 거야.
<laughs> 그거는 협박이야.
아니야. 거품이 안 돼요.
바풍 해보세요.
안 돼요.
다른 액계 교체할게요.
바꿀
죄송해요. 동생한테 맞는 액체 괴물이 어, 다른 게 없어요. 다른 거는 다 동생 손에 묻어서 음, 찌찌 슬퍼요. 어떡해. 죄송합니다. 그럼 그냥 이거 계속 만질게요. 느낌 좋네요. 짠, 여러분. 동생 얼굴입니다. 브이. 아, 어떡해. 동생이 창피하대요. 깜짝 놀라셨죠? 애교 부려봐. 여러분 죄송해요. 못생겼다고 해도 괜찮아요.
안 돼, 안 돼. <laughs>
깜짝 놀라실 수도 있어.